크고 작은 위기에 좌절하지 않고 이를 극복한 후 오히려 강해지는 것을 월가의 현자로 불리는 미국의 경제학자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는 antifragile이라 명명했다. Antifragile은 충격에 깨지기 쉬운이라는 뜻을 가진 fragile에 반대를 뜻하는 안티를 붙인 신조어로 나심 탈레브가 만든 말이다. 깨지기 쉬운의 반대말로 보통 사람들은 강력한, 탄력적인을 생각하지는 그는 충격 이후 회복해 더 단단해지는 antifragile을 제안했다. 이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 동명의 책을 썼고 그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나는 이 책을 읽고 크게 감명받았다. 내가 긴 시간 동안 지켜왔던 소신이 antifragile로 설명되었기 때문이다. Antifragile은 주가 변동이 심하여 투자자들이 스트레스를 받고 사람들이 회피하는 자리, 주로 하락한 인기 없는 가치주를 말한다. 나는 인기가 많은 종목보다는 악재로 하락해 변동성이 큰 종목에 투자하기를 권해왔다. 이것이 나무가 쌀 때 꾸준히 심는 팜시스템 투자법이다. 주가는 태생적으로 변동성이 심한 존재다. V자로 세게 하락하면 급등이 나오기 마련이다. 그런데도 그 골짜기에서는 손이 얼어붙어 쉽게 손이 나가지 않는다. 투자를 하면서 위기를 피할 수는 없다. 투자를 하다 보면 무조건 경제적으로 불안이 고조되고 시장에도 비관이 가득할 때를 맞이하게 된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불안이 가장 커졌을 때가 주가가 가장 쌀 때였다. 그래서 골짜기를 공략하라고 말하는 것이다. 재무제표보다 중요한 것은 저렴한 가격이다. 변동성이 심하고 경제가 어렵고 나라가 불안하여 주가가 바닥을 쳤을 때 떨어진 가격이 주가의 가장 큰 호재다. 변동성에 투자함으로써 투자자들은 높은 수익을 얻는다. 감당 가능한 만큼의 소액으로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것. 이것이 바로 antifragile 투자법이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